안녕하세요, 오청자.
안녕하세요, 이청자.
여러분은 시청자!
시청자! 왜 날 두고 가시나. 뚠뚠 뚠뚠. 우리 선미 가시나로 엄청나게 가요계를 휩쓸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새 앨범 워닝을 들고 전격 컴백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 컴백 프리미엄 쇼케이스 30초 만에 쇼케이스 매진! 솔로 데뷔 이후 처음 있는 공개 쇼케이스라고 해요.
오, 그렇구나. 네, 이번 앨범은요, 사실 지난해 8월에 발표했었던 이 가시나와 이 곡의 프리퀄격으로 올해 1월에 발표했던 주인공을 잇는 3부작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는 앨범이에요.
아, 동떨어져 있는 앨범이 아니에요?
동떨어져 있지 않고 같은 동이래요. 음악 작업에 모두 직접 참여를 했다고 하니까 아, 선미 음악성도 인정, 인정, 동의, 보감.
Begin Again. 사실은 저는 선미 노래 하면 이거밖에 몰라요.
그대의 보름달이, 이거 맞죠? 그건 뭐죠? 그거는 이혁재 아니에요? 이거잖아, 이혁재.
아, 맞네. 날 받아보겠습니다.
예전에 구찌 수영복을 입고 그 위에 수영을 하러 간 게 아니라 무대 위에 오르게 되면서 그 구찌 수영복이 굉장한 인기를 얻었었잖아요.
박진영 제자다워요.
수영복을 왜 물에서만 입냐?
그쵸. 비닐을 왜 시장 갈 때만 쓰냐. 박진영이 <laughs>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바지가 이렇게 터져도, 비닐이 터져도 괜찮다라는 걸 온몸으로 표현해 주셨죠.
괜찮다. 그쵸. 아이돌 원조격은 선미잖아요.
아, 텔미, 텔미, 테테레테 텔미.
원더걸스에서부터. 그거 발차기 있었잖아요. <laughs> 그거 있었잖아요.
여러분, 안녕!
아니야. Tell me, tell me.
<laughs> 발차기 있었어요?
네.
손으로 찌르잖아요.
Tell me, tell me, tell me.
아니요, 니킥이에요.
이거 썼어.
발차기가 아니라.
이거 있었잖아.
아, 니킥이 아니었나?
남들은 다 손을 찌를 때 저는 이걸 합니다. 발을 찌릅니다.